따라 쓰고 싶은 하루 한 문장. 벤저민 프랭클린의 행복론. 혼자 힘으로 작은 일들을 해낼 수 있는 것도 행복이지요. 존 비글로는 벤저민 프랭클린 전집에서 도시 계획가 엘리컷이 프랭클린을 방문했을 때의 이야기를 들려준다. 프랭클린 박사가 작은 방 안에서 신문과 논문들 사이에 둘러싸여 있는 모습이 보였다. 그는 정중하게 나를 맞았고 곧 서방 국가들에 관한 이야기를 시작했다. 그의 방은 오래된 철학 서적, 물리기구, 상자, 탁자, 의자 등으로 가득 차 있었고 그 풍경은 꽤 인상적이었다. 10시쯤 그는 난로 위에 물을 올려놓았는데 나이 탓인지 힘겨워 보였다. 내가 도와드리겠다고 하자 그는 자신이 약해졌다는 사실은 인정하지만 그 사실에 굴복해 더 약해지지는 않기로 결심했다고 말했다. 물이 끓자 그는 거울도 없이 빠르게 면도를 했다. 내가 이발사에게 부탁하지는 않느냐고 묻자 그는 이렇게 말했다. 그렇소. 나는 행복이란 특별한 행운보다도 늙어서도 남의 눈치 보지 않고 내 일을 내가 할 수 있는 데 있다고 생각하오. 그래야 남의 마지못한 도움에 매달리지 않을 수 있지 않겠소. 행복은 먼데 있지 않습니다. 프랭클린의 말처럼 행복이란 특별한 행운보다도 늙어서도 남의 눈치 보지 않고 자신의 일을 스스로 할 수 있는 데 있습니다. 이 글은 도서 호루라기에 너무 큰 돈을 쓰지 마라에서 인용했습니다.